안녕하세요. 곤충농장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이거 제가 키운 둥근 호박이거든요. 오늘 한번 이걸로 애들 좀 급여해 보려고 좀 이렇게 썰어서 좀 넣어줘 봤는데, 우선 질감이라고 해야 되죠? 질감 자체가 좀 부드러운 편이어 가지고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약간 호박의 특유의 비릿한 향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게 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잘 먹을지 모르겠는데 우선 다 급여는 지금 한 상태고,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이들이 조금씩 이렇게 올라왔죠. 벌써 이쪽도 그렇고. 지금 얘네들은 슈퍼밀웜인데 넣고 지금 한 1, 2분이 채 안 됐거든요. 근데도 이렇게 좀 몰려드는 거 보면은 우선 잘 먹는 것 같아요. 근데 좀 씨앗이 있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는데, 이쪽 이제 일반 밀웜 얘네들도 지금 잘 모여 있죠. 잘 먹고 있는데 여러 가지 좀 시도를 해봤었어요. 무 말고도 이것저것 해봤는데 그동안은 무가 제일 깔끔합니다. 뭐 남겨도 뭐 벌레가 꼬인다거나 냄새가 나거나 이러지 않기 때문에 제일 깔끔하게 먹는 게 무였고, 뭐 치커리도 줘봤고 다른 것들 뭐 오이도 줘봤고 했는데, 다른 것들은 초반에는 이제 조금 몰려들다가 많이들 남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계속 무만 고집하고 있었는데, 아무래도 뭐 밀기울이라든가 무에서도 영양분을 섭취하겠지만 그래도 좀 골고루 주는 게 아이들 발육에도 좋을 것 같고, 저도 이제 또 변화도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걸 먹였을 때 얼마큼 더 빨리 자라는지, 얼마큼 새끼를 더 많이 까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다른 것들도 이렇게 조금씩 시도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직접 키운 호박을, 둥근 호박을 급여했고요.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직까지는 잘 먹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어떤 걸 좀 먹였을 때 좀 더 효과적이고, 그리고 또 이제 계절마다 나오는 것들이 틀리기 때문에 이제 그때그때 이제 계절에 맞게끔 급여를 하려면 여러 가지 시도한 다음에 계절에 맞는 것들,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, 좀 저렴하게 구하면서도 좀 안정적으로 계속 급여할 수 있는 것들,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시도하고 찾고 있으니까요. 오늘 이거 먹는 모습은 다음 영상 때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날이 오늘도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요. 네, 뭐 밀웜 키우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주세요. 아는 한도 내에서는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둥근 호박 급여하고 지금 한 20분 정도 지났거든요. 지금 보시면 이건 지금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추가로 넣어준 거고, 이쪽이 아까 제가 넣었던 건데 지금 보면은 이제 안 보이죠? 다 먹었다고 봐야 됩니다. 둥근 호박이 예상대로 예상만큼이나 네, 잘 먹어주네요. 보면은 제가 그동안 이것저것 급여해본 결과 좀 식감이 좀 부들부들 아삭아삭하면서도 좀 부들부들한 것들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뭐 바나나처럼 막 끈적끈적거린다거나 아니면 사과처럼 너무 바삭 여기 사각사각거리고 좀 달다고 해야 되나? 너무 단 것들, 그런 것들은 오히려 좀 쉽게 물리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급여해 본 결과 무하고 둥근 호박이 그래도 밀웜이 깔끔하게 먹는 몇 가지 중에 이제 포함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는 둥근 호박도 가끔 가끔이라도 특식으로 좀 한 번씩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전 이번엔 진짜 이만.